한일협정의 잘못된 점을 크게 두 가지만 짚어봅시다. 첫 번째로 사죄와 배상이 있었는가? 한일 청구권 협정의 전문을 보면 일본은 삼억 달러의 자금을 십 년에 걸쳐 무상으로 제공, 이억 달러의 자금을 십 년에 걸쳐 차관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. 하지만 십 년 무상 제공은 독립축하금 형식으로 차관은 해외 경제협력기금으로 기재되어 있습니다. 차관은 애초에 대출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죄와 배상의 색깔을 가지고 있지 않죠. 이 보상들은 모두 동등한 가치를 가지는 일본국의 생산물 및 용역입니다. 청구권 자금 운용을 위해서는 일본 기업을 이용하고 일본인을 고용해야 하는 구조인 것이죠. 한편 일본은 이 제공액들에 대해 한국의 전쟁 역사 청산 보상금이라고 대내적으로는 경제협력기금을 주었다고 발표하였습니다. 한국에게 보상금이라고 하고 바로 돌아서서 이중성을 보이는 것이 진짜 사죄라고 할 수 있을까요? 두 번째로 알아볼 것은 무역 불균형입니다. 애초에 한일 청구권 협정의 목표는 양국 간의 경제협력 증진이 기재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앞서 알아본 일본의 제공에 의하면 일본국의 생산물 및 용역을 제공하는 것이죠. 실제로 수교 이래 한국은 일본과의 무역에서 적자만 보았습니다. 당시의 기사를 읽어보자면 한일 무역의 정상화가 청구권 문제보다 더 우선시되는 경향이 있었고 그만큼 한일 무역이 기형적이었다고 볼 수 있죠. 양국의 청구권에 대한 관심이 적어지며 사죄와 배상이 뒷전이 되는 건 덤입니다.